여러분, 이번 크리스마스 때 이 PC랑 같이 보내시는 건 어떨까요? 몬하 몬스타PC의 몽귀걸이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PC는 헌터라는 커스텀 수냉 PC입니다. 헌터라고 이름을 왜 지었냐 하면 끝판왕급 퍼포먼스로 모든 컴퓨터들을 다 사냥해버리려고 이렇게 지었어요. 자, 그럼 부품 설명부터 가볼까요? Let's go! CPU는 인텔 i9 1900K입니다. 현재 mainstream급 CPU 중 가장 많은 누적 판매율과 안정성, 호환성 다 최고예요. 다양한 제품들하고도 호환성이 좋고 코어당 clock이 높아서 단순 작업에선 다른 CPU가 따라올 수 없는 체감 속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기가바이트 Z490 어로스 익스트림 메인보드입니다. 이 메인보드는 커스텀 수냉에 특화된 메인보드고요. 금액이 100만원 정도 하는 부품입니다. 플래그십 메인보드답게 메인보드의 component가 프리미엄 파트로 구성되어 있어요. 우선 16phase 전원부 구성과 최대 5000MHz 지원하는 고clock 램이 있고요. 기가바이트만의 독자 기술인 EX 쿠퍼 PCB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레이어가 적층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서 높은 전압을 공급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든 M.2 슬롯에 heat sink가 장착되어 있고 블루투스 5.0 6기가를 지원하는 무선랜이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은 G스킬 트라이던트 64기가 25600 CL16 로얄 실버인데요. 우선 G스킬 로얄 실버는 반짝반짝 빛나는 은색이고요. 수로 파이프랑 parting의 컨셉을 같이 하려고 최대 램 용량이 64기가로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램은 최대 128기가를 지원 가능하다는 점 메모! 다음은 그래픽카드인데요. 팰릿 지포스 RTX 3090 게이밍 프로 OC D6X 24기가가 2개 장착되었습니다. 팰릿 RTX 3090 그래픽카드는 레퍼런스 기판을 사용한 그래픽카드로 수냉 water block 호환성이 엄청 좋아요. 방열 효과도 좋아갖고 공랭 쿨러 대비 온도가 20도 이상 차이 납니다. 그래픽카드를 커수할 때 왜 그 웽거리는 소음 있잖아요. 그 소음 안 들리실 거예요. 자, 이번에는 SSD입니다. 삼성전자 970 에보 플러스 M.2 2280 2테라입니다. SSD 시장 판매율 1위, 점유율 1위. 이게 바로 삼성 반도체 아닙니까? 삼성 반도체가 세계에서 1위인데 커스텀 수냉 같은 고가 PC에는 안정성이 높은 제품을 사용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삼성전자 970 에보 플러스 2테라를 장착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워는 커세어 HX 1200i 플래티넘입니다. 모델명처럼 1200W 플래티넘 등급의 파워고요. 근데 여기서 잠깐, 전기 소비량이 높은 RTX 3090 두 장이면 좀 더 높은 파워를 사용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하실 텐데요. 풀 로드 시에 800W대의 소비 전력을 보여주고 있어서 다음 등급의 파워는 고민 전혀 안 하셔도 되세요. 이렇게 완성된 컴퓨터로 4K 환경에서 3D 마크, 배틀그라운드, 오버워치, 콜 오브 듀티, 사이버펑크 2077 게임을 테스트해보았는데요. 같이 보러 가볼까요? Let's go!
이렇게 완성된 컴퓨터는 골드 컬러도 변경이 가능하고요. 간단한 조작으로 빨주노초 파남보 설정도 가능하세요. 이렇게요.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케이스 소개. 레진텍에서 출시된 에리스 에보라는 케이스인데요. 퍼라이트 분체 도장으로 도색했는데 어때요? 괜찮죠? 예전에 이 컴퓨터로 프로게이머이신 이태준님 아시죠? 그분하고 같이 리뷰도 했었고 뜨뜨뜨뜨님께서도 직접 사용하기도 하셨어요.
그런 의미로 이번엔 제가 한번.
그리고 커세어 LL120 RGB 팬은 컴퓨터 내부 상단에 4개, 후면에 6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면은 외부 공기를 내부로 유입하기 위해서 저희가 설치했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컴퓨터는 다양한 테스트를 거쳐 출고를 하고 있고요. 컴퓨터 사양 변경이나 수로 빌드에 대한 궁금한 점, 문의사항이 있을 경우 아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매 방법은 홈페이지, 전화, 매장 방문 다 오케이. 제품들 구경하러 오셔도 되고요. 저 보러 오셔도 돼. <laughs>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 더 멋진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이상 몬스타PC의 몽기걸이었습니다. 몬바!